어떻게 하는지. 우리 그 명상법 지혜마당, 지혜가 아주 소중하죠? 그래서 지혜마당 또는 통찰지. 통찰지가 뭐냐면 꿰뚫어 보는 지혜입니다. 꿰뚫어 보는 지혜. 이 통찰지가 뭐냐면은 부처님이 위빠사나를 할 때 그 마음으로 꿰뚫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위빠사나 명상이 알아차림이죠. 알아차림이 뭐예요? 꿰뚫어 보는 거예요.
관심법.
그렇죠. 딱 보면은 아는 거죠. 이게 그래서 통찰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게 성령이라고 하죠. 예, 기독교에서는 성령이라고 합니다. 성령. 그래서 이게 우리가 똑같은 세계입니다. 그래서 지혜마당, 통찰지 명상, 우리 이제 뭐 삼회 명상을 하든 모든 명상에서 기본은 뭐다? 일단은 이 호흡법을 먼저 기본으로 바탕으로 해야 돼요. 호흡법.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소우주, 두 번째 정중동, 세 번째 수승화강 또는 성문호흡 아니면 석가모니가 깨달음을 이룬 명상법이라 해서 석가모니 호흡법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찰나의 미소. 그 다음에 어떤 마음으로? 섬김과 사랑과 자비의 마음. 나보다는 내 중심에서 어때요? 상대와 하나 되는. 자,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동맥은 이 항문 장강에서부터 쭉 올라와서 이렇게 와서 요 인중에서 끝나게 돼 있어요. 이게 승장이죠, 승장. 인중에서 끝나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회음에서부터 시작해서 동맥, 이게 임맥이 어디까지? 여기 승장. 그러면 끊어졌죠. 그래서 이걸 연결시켜주는 건 뭐예요? 혀로 위천장 꺾어지는 데에다가 딱 대는 거예요. 혀를 이렇게 잇몸 있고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이 부위에다가 살짝 대는 거예요. 혀를 살짝 대. 그러면은 임맥과 동맥을 어떻게 됐어요? 임맥과 동맥을 연결했어요. 그래서 하나의 안테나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대우주와 소우주 사이에 교신 채널이 열린 겁니다. 교신 채널. 대우주와, 대우주는 삼라만상이라고 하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명상을 할 때 몸과 마음의 힘을 빼세요. 힘을 뺀다고 해서 힘이 빠져요? 안 빠져요? 안 빠져요. 이 혀를 살짝 대고 입을 다물고 이렇게 있는 동안에 마음의 힘도 빠지고 몸의 힘이 빠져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접형골 있죠. 접형골이 저작근이거든요. 우리가 힘을 쓸 때 항상 깨물어. 이를 악물어. 우리 이를 악물고 살잖아요. 그러니까 개체의 마음으로 살 때, 개체의 탐지치로 살 때는 이 악물고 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역도 선수가 마우스피스 하는지 알아요? 마우스피스 안 하면은 이빨 나가버려요. 이게 꽉 깨물기 때문에. 그래서 역도 선수들이 마우스피스를 꼭 끼워야 됩니다. 왜? 힘을 쓸 때 우리가 깨물게 돼 있어요. 이게 저작근의 힘입니다. 저작근이라고 해요. 우리가 씹는 근육이라고 저작근. 그 다음에 접형골. 이거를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호흡에 의해서 이거를 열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접형골 마사지의 기본 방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작근에는 뭐가 있냐면 측두근이 있어요. 측두근. 여기 이 측두골에서 이게 하악 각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광대뼈 안쪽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사지 해주는 게 측두근이에요. 그 다음 교근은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해서 광대뼈에 붙어 있어요. 이렇게 하악 각에서. 그래서 천부는 바깥쪽은 여기 있고 안쪽은 또 이 안에 있어. 그 다음에 익상근은 입 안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 있어. 광대뼈로. 그러니까 이거는 입 안에서 풀어줘야 돼요. 그래서 교근, 씹는 근육 교근과 익상근이라는 이게 이제 심부, 천부가 다 있어요. 나눠집니다. 이게 심부, 천부로 다 나눠져요. 이걸 왜 익상근, 내 익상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 다음에 접형골 안에는 뭐가 있어요? 제3의 눈이라고 있잖아요. 3의 눈. 영안이 열린다 이 말이죠. 영안. 영의 눈이 열린다 여기서. 그래서 나중에 생명나무가 또 올라서 이렇게 내려온다 그랬잖아요. 이 생명나무가 어디에 있어? 여기 있어요. 우리가 아래아식이라고 하는 이 아래아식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는 뭐가 예요? 뇌하수체, 송과체, 시상하부. 우리가 중요한 간내, 흑질 이런 부분. 그러니까 이런데 이 접형골에 문제가 생긴 경우는 다 양방에서는 불치병이 되는 거예요. 불치병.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또 중요한 게 뭐였냐면은 소우주를 꼭 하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경추 교정할 때 있죠. 소우주를 피시술자가 하고 있어야 돼. 안 그러면 교정이 안 돼. 온몸의 교정, 온몸의 마사지를 받을 때도 뭘 해줘야 돼? 소우주를 해야 돼. 마사지나 교정에도.
교정이 자연스럽게 됩니다. 경추 교정이 안 돼요. 이걸 하지 않으면. 그래서 살짝 우리가 소우주를 만든 상태에서 고개만 이렇게 좌우로 돌려주잖아요. 경추가 맞춰집니다. 그런데 이걸 안 하고 하면은 안 맞춰져요. 심지어 우리가 추나를 하더라도 교정을 하더라도 안 맞춰져요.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경추 1, 2번의 회전에 이 저평골이 상당히 경추 1, 2번의 회전에 상당히 영향을 준다 이거예요. 이게 엄청 중요하죠, 이게. 그래서 이 소우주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자, 소우주를 하면 좋은 점은 뭐냐? 바로 우리가 단전 호흡이 돼요. 자, 이게 소우주를 만들어 보시고, 자, 아랫배로 숨을 천천히 들여 마셔봐요. 천천히 내뱉어봐요. 어때요? 의식을 하지 않아도 단전호흡이 돼요. 이거를. 그죠? 응? 자, 다시 천천히 만들고, 내뱉고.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그래서 이 도가에서는 소우주를 뭐라고 불러요? 회진법이라고 불러요. 회진법. 왜 회진법이에요? 돌아올 회. 진액을 돌아오게 하는 법이다. 라고 회진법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기공을 하거나 요가를 수련을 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명상을 할 때 항상 혀를 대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진액을 생성시키는 거예요. 이때 진액은 뭐냐면은 우리가 가장 엑기스라는 진액을 만들어주고 있는 거죠. 내 몸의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딱 대고 있으면 입에 침이 고입니다. 그래서 이 침이 고여서 이렇게 생기게 돼 있어요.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온 몸에 진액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소우주를 하는 순간에 우리는 뭐예요? 발전소를 스위치를 키는 거야. 발전소에 스위치를 킨다. 내 몸의 발전소를 스위치가 뭐다? 소우주예요. 그래서 우리가 소우주를 하고 이렇게 걸어 다니면은 그 자체가 에너지를 계속 생성하면서 하는 거고. 그래서 옛날 무술하는 사람들이 막 3시간씩 싸워도 안 지치죠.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회진법. 소우주를 하고 있어. 그래서 기운을 다 이렇게 돌리고 있잖아. 그러니까 기운을 어때? 소비하는 게 아니라 계속 모으면서 탁 쳐주고, 모으면서 차주고, 계속 기운을 어때요? 계속 만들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지치지가 않아. 음식을 먹지 않아도 지치지가 않아요. 그럼 여러분은 어때요? 우리가, 저 같은 경우는 딱 세 가지 빼놓고는 계속 하고 있거든요. 말할 때, 마실 때, 먹을 때 빼놓고는 혀가 항상 붙어 있어요. 24시간 내내 자고 있는 동안에도, 명상을 하는 동안에도. 그리고 입을 딱 다물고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입을 다물고 코로 들이마시고 코로 내쉽니다. 내쉬고 들이마시고. 자, 기본적으로 내쉬고 들이마시는 게 체질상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태음인들은 들이마시는 게 많아. 태음인들은 들이마시는 게 많아. 내뱉는 게 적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 순간의 차이만큼 나중에 한숨이 잘 나오는 거야. 그래서 내쉬는 거를 태음인들은 좀 많이 할 필요가 있어. 그래서 풍선 불기가 폐활량을 키워주는 거예요. 노래 부르고 이러면서 폐활량을 키우는 게 태음인들이에요. 그죠? 태양인들은 뭐예요? 내뱉는 건 많고 들이마시는 게 적어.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뭘 많이 해야 돼? 들이마시는 것을 더 집중적으로 해야 돼. 태양인들은 들이마시는 것을 더 집중적으로 하고, 소음인들은 타고난 단전호흡이야. 그냥 소음인들은 신장이 좋으니까 기운을 아랫배까지 끌었다 내렸다 잘해. 그러니까 평상시 호흡이 소음인들은 어때요? 단전호흡을 하고 있어. 근데 소양인들은 어떻게 돼요? 신장이 약하니까 기운을 못 갖고 내려가. 그래서 신불납기라 그래. 신장이 약해서 납기, 기운을 받아들여야 돼. 어디까지? 단전까지. 단전까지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걸 못 받아들여. 그래서 신불납기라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호흡이 역으로 멈춰. 소양인들은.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 단전호흡이 안 돼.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여기를 소우주를 하고 나서 숨을 들이마시면 쭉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안 될 때는 신장을 도와주는 침을 놔줘요. 그래서 소양인들 단전호흡이 되게 하잖아요. 그러면 건강이 됩니다. 신장이 다시 돌아와요. 요겁니다. 그래서 이 소우주 하나만 갖고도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코로 들이마시고 내뱉고 이렇게. 이게 이제 1차적인 기본이 됐어요. 자, 두 번째 정중동이라는 말을 써요. 정중동. 그러니까 호흡을 쉬는 움직임 중에, 그러니까 고요함 중에 동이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뭐냐면은 들숨, 날숨 요 사이에 정을 두는 거야. 무슨 말이야? 숨을 멈추는 거야. 정지를 주는 거야, 정지.
자, 숨을 천천히 들이마시고 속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딱 쉬고 내쉬고 멈춤을 줘요. 또 다시 내쉬고 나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쉬고 다시 들이마시고 그 다음에 이 멈춤 과정을 이제 점점 늘려가는 거죠. 그럼 호흡이 어떻게 될까요? 길어집니다. 호흡이 길어져요. 무슨 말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호흡을 멈추면 죽는 줄 알아. 이게 뭐냐면 죽는 과정이에요. 명상은 죽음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죽음을 빨리 이르게 돼. 그래서 이 정지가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뇌파가 위에서 안 떨어져, 이렇게. 근데 정지를 주는 순간에 어떻게 돼요? 바로 죽음으로 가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더 낮은 주파수로 바로 들어가게 돼 있어.
Yes.
예, 주파수가 바로 떨어져. 이게 습관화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두 숨 만에 뇌파가 내려가 버려. 수면 상태로 가버린다, 이 말이에요. 그게 명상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 의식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바로. 그래서 바로 명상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주 깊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물고문을 해도 자기가 이제 막 파노라마처럼.
여기 가는 사람, 여기 가는 사람, 여기 가는 사람이 틀려요. 이 연습을 해야 돼. 그래서 정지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7, 7개, 7번, 7까지 세는 경우도 있어. 응? 그래서 이제 호흡법 중에 뭐, 7번, 7까지 쉬고 다시 세고 나서 다시 들이쉬는 그 법이 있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숨을 멈춰보니까 저도 1분도 멈춰볼 수도 있고, 2분도 멈춰볼 수도 있고, 3분도 멈춰보기도 다 해봤어요. 안 죽어요. 안 죽어. 나 지하철 타면서도 저는 저런 걸 많이 해요. 안 죽어요. 죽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laughs> 안 죽어. 그래서 이건 그냥 받아들이면 돼. 아, 내가 죽어도 된다. 죽어도 좋다. 이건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죽는 연습이다. 그 다음에 이런 사람들 어때요? 절대 불면증이 없습니다. 바로 깊게 들어가요. 불면증이 바로 효과 있죠. 그리고 바로 마음 안정이 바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동맥이 요 항문 앞에서 이렇게 해서 올라갔죠. 장강에서 이렇게 해서 인중까지 올라갔고, 그 다음에 회음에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 사이에 뭐가 있어? 항문이 있잖아. 항문이 또 연결이 안 됐어. 그걸 갖다가 뭐예요? 꽉 조여야 돼. 이게 여기서 연결 한번 했고, 어디에서 연결해도 항문에서 연결해줘야 돼. 그래서 항문에 꽉 조이는 걸 뭐라 그래요? 케겔 운동이라고 그러죠. 이게 이제 뭐예요? 수승하강 호흡법이에요. 그래서 아래에서 꽉 조여주니까 어떻게 돼요? 물이 올라오고.
그 다음에 화가 내려오니까. 불과 화가 내 몸을 이렇게 조화를 이루어. 이게 수승화강이에요. 물은 올라가고 화는 내려가고. 원래 물은 어때요? 내려가고 화는 올라가잖아, 성질이. 근데 이게 이제 내 몸에서 조화를 이룹니다. 그 음과 양이 조화를 이루고 수와 화가 이렇게 하나의 조화를 이루는 거죠. 자연의 조화가 되죠. 그래서 성문호흡이라고 합니다. 성문혈이 여기 있거든. 단전, 기해, 관원, 성문 이렇게. 그래서 성문이라는 표현. 그래서 석가모니가 이걸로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케겔 운동은 온 몸에 괄약근을 다 조절한다 생각하면 돼. 여러분 방광, 요실금, 전립선, 그죠? 그 다음에 괄약근이 또 어디 있어요? 위, 식도하고 위. 우리 역류성 식도가 이게 다 여기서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서 다 만들어진 거예요. 심장에도 판막이 다 그 역할이야. 심장 판막. 심장 판막을 약하게 만든 것도 다 이것 때문에 그래요. 케겔 운동 이게 해주면서 이 호흡법을 해주면은 심장 판막도 좋아져. 그 다음에 하지 정맥에도 판막이 있어요. 역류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게 무너진 게 하지 정맥류예요. 그게 다 깨져버린 게. 그러니까 정맥이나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괄약근. 그래서 여기서 오디 괄약근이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오디 괄약근. 그 다음에 여기 역류 위와 식도의 식도, 판막, 심장 판막, 정맥류 이런데. 그 다음 우리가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선. 선이라는 게 뭐냐면은 우리가 호르몬 같은 것을 분비하는 걸 그러니까 유선이라고 하잖아요. 유선. 뭐예요? 유즙이 나오게 만든 분비하는 거야. 선. 응? 우리 몸에는 선이 많이 있죠. 뭔가 분비를 하는 거. 거기도 다 뭐도 이것도 이 괄약근의 힘으로 빼죠. 근데 담낭도 배출도 이렇게 짜줘야 되잖아요. 이 모든 힘이 뭐예요? 한번 짜주는 거. 응? 분비선을 꽉 짜주는 거. 갑상선이잖아요. 갑상선. 편도선. 이선. 이하선. 침샘을 이하선이란 말이에요. 선. 우리 몸에 이제 샘처럼 이렇게 뿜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필요할 때 분비를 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이걸 선이라 그래요. 이 선을 조절을 해줄 수 있는 게 아까 케겔 운동 수승화강 호흡법이에요. 온 몸에, 내 몸에 조절할 수 있어. 그 다음에 장까지도 모든 걸 조절. 항문과 입 안에서, 그러니까 저평골 마사지, 그 다음에 요 케겔 운동을 함으로써 어때요? 모든 내장의 움직임을 다 바꿀 수가 있다는 거지. 내장의 점막이라든가 미생물까지.
그러니까 케겔 운동이 명상이만 좋은 게 아니라 내 몸의 온몸을 조절할 수가 있는 힘을 빼요. 우리가 죽을 때 어떻게 풀려요? 항문이 풀려서 변이 다 나온단 말이야. 소변도 다 나와. 그죠? 그 괄약근 힘이 없으니까 어떻게 된 거예요? 죽은 거예요. 이 운동을 하면 어떻게 돼요? 강화가 됩니다. 우리가 생명력을 키울 수 있는 그겁니다. 그래서 수승하강 호흡법. 그래서 처음에 들이마실 때 조이고 내뱉을 때 풀어요. 이게 이제 기본적인 방법이고, 두 번째는 계속 해버리는 거야. 1분이고 2분이고 10분까지 20분까지 늘려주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어떻게 돼요? 엄청나게 여기가 강화가 됩니다. 첫 번째 방법은 들이마실 때 조였다가 내뱉을 때 풀고요. 첫 번째는 그렇게 훈련을 하고, 두 번째는 어때요? 이제 이 훈련이 되면은 이걸 쥐었다 놨다 쥐었다 놨다 그냥 호흡 관련 없이도 막 할 수가 있어. 원래 이게 불수의근인데 할 수가 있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이제 길게 가는 거야. 5분, 10분, 20분, 30분 이렇게 길게. 그럼 이 전립선이라든가 정력에 상당히 조화가 되죠. 강화가 되죠. 그래서 정력적인 부분까지도 우리 경호가 좋아하는 정력적인 부분.
좋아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돼요. 저는 호흡을 하면은 단전을 하는 게 아니라 항문을 조였다 놨다 하면 뭐가 움직여요? 봐봐. 아래 골반이 움직인다. 여기까지 끌고 내려와 버리는 거야. 호흡을 할 때. 누워서 할 때 보면은 이 아래 이렇게 가는 거지, 이게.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돼요? 미소를 짓는 거죠, 미소. 그래서 미소라는 것은 뭐냐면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과 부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미소를 띄우는 순간 신체의 고통도 다 사라지고 지금 나를 괴롭히는 고통에서도 벗어날 수가 있어요. 뭐예요? 하나님과 마음이 하나가 되는 마음 자리에 그게 찰나의 미소예요. 그래서 부처님이 연꽃을 딱 내밀면서 이게 웃어줬잖아요. 그 연꽃을 딱 보여주니까 제자가 어떻게 해요? 딱 한 명, 마하가섭이 그 꽃을 보고 웃었죠. 그건 뭐예요? 그게 염화미소예요. 이겁니다. 미소를 지어주고, 그 다음에 마음은 어때요?
왜 무슨
사랑의 마음, 예, 자비의 마음, 이걸 갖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 지혜마당의 기본 마사지, 아니, 기본 호흡법이에요. 이게.
엄청 중요하죠? 보니까. 건강에도 중요하지만 명상에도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두 연결돼 있어요. 연결시키는데 어디다? 일단은 입 안에서, 그렇죠. 인중과 승장을 연결해야 되고 회음과 장강을 연결해야 되는데 어때요? 그 앞에 뭐가 있어요? 항문이 있잖아요. 그래서 항문을 조여주는 게 원리가 있죠. 있죠. 그래서 수승화강 호흡법, 정중동, 멈춰라. 중간에. 이 멈추는 과정이 깊게 깊게 들어가게 되는, 명상을 깊게 들어가게 하는 죽는 연습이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럼 호흡 자체가 길어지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부처님이 요 호흡법을 가지고 하나의 편을 남겨놨는데 호흡에 대해서 계속 관찰하는 거예요. 숫자도 세보고 처음에 이제 이 연습을 좀 해보는 거죠. 호흡법을 이렇게 해보고 이제 들어가는 거죠. 자, 이제 꺼주시고.